예, 저 김성원입니다. 저 후보자님 아까 그 저기 조국 당시 민정수석의 기고문 보셨어요?
제가 못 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니 그 저기 뒤에 우리 여가부 직원들 뭐 하세요? 아까 그 시간에 좀 보여드리지.
예, 어떤 게 아까
바로 찾으면 인터넷에서 찾으면 있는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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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러면은 못 보셨어도 제가 간, 저 쉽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뭐냐면요, 후보자님, 자 보세요. 어, 저기 고교생과 성인의 성관계에 있어서 합의를 했다고 하면은 처벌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 주장입니다. 기고문에요. 자, 뭐라고 써져 있냐면은 그래서 어, 고교상의 성적 판단 능력을 무시하는 것으로 당의 성관계의 구체적 상황을 무시한 채 보호의 명분 아래 성적 금욕주의를 형법으로 강제하는 결과를 낳을 수, 낳을 수 있기 때문에 처벌하지 말아야지 된다라고 하는 게 어, 조국 후보자의 견해였습니다. 예? 이해하시죠?
그게 논문입니까?
아, 기고문입니다.
칼럼입니까? 예, 기고문이요.
기고문이요. 네, 네.
예.
자, 제가 우리 후보자님한테 여쭤보는 거는 이거예요. 아, 후보자의 입장, 그 우리 저기 후보자님의, 그러니까 이정옥 후보자님의 입장은, 자, 고교생과 성인 간의 성관계에 있어가지고 어, 합의가 되었다고 치더라도 어, 처벌을 해야지 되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면은 처벌하지 말아야지 된다는 게 맞습니까?
아동 청소년 보호 입장에서 처벌을 처벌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처벌 해야지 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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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보호 입장에서요.
보호 입장에서요.
예, 그럼요. 자, 여성가족부 장관 일, 그 입장에서는 아주 저거 정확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이런 이유입니다. 보통 이제 미성년자나 특히 고교생과 성인의 성관계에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위력, 위계에 의한 성관계, 성폭력, 그 다음에 그루밍 성폭력입니다. 그러니까 합의에 의해서 됐다고 치더라도요, 그게 본인이 합의가 됐다고 하는 것조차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그
더군다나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 입장으로서 보면은 당연히 그것은 그 저기 처벌을 해지된다 이렇게 하는 거고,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칠월 달에 아청법 개정이 됐을 때도 그 저기 만 십육 세 미만에 관해서는 합의에 상관없이 강력하게 처벌 해지된다는 것이 그 통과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러한 그 국무위원 후보자의 성인지 의식은 잘못됐다 이렇게 동의를 하시는 거죠.
제가 타 후보에 대해서 타, 후- 타, 타 후보의 그리고 제가 그 보통 아까 말 글이라는 것은 전체를 읽어봐야 맥락을 파악하는데 그 의원님께서 주신 것만 가지고 판단하기에는 조금 어, 적절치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아니 그 저기 타 후보가 아니라 그러면은 이러한 의식이요. 아니 제, 잠깐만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잠깐 잠깐만요. 알겠습니다.
예, 예.
잠깐만요. 예. 자, 위원장님 의사진행 발언 잠깐 시간 끄세요.
어, 이거 제가 아까 저기 마지막 질의 때도 한번 읽어보다 주십사 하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첫 질의 때 당연히 이거 나오지 않겠습니까? 아까 마무리를 못했는데. 근데 지금 이렇게 답변을 회피하면은 이거는 온당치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잠시 정회를 하고 읽어본 후에 좀 질문에, 질문과 답변을 좀 이끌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십시오.
아니, 저기 이 이 차 질의를 끝내고요.
금방 읽습니다.
몇, 몇 분 안 남았어요.
예.
이 차 질의 끝내고 당연히 쉴 거거든요.
음. 예.
그때 읽어보시고 삼 차 질의 하세요. 삼 차 질의 때. 그, 그렇게 해요. 이 차 질의만 할 거예요? 김성원 의원님? 여기 삼 차 질의에 명단에 있구만.
자,
응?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참. 아니, 아니요. 저 아직 시간
어쨌든
시간 남았어?
남았습니다.
<laughs>
<laughs> 일 분이나 남았네.
예.
<laughs>
자, 그러면요. 저기 후보자님 요거 하나만 물어볼게요. 그, 어, 온라인상에서요. 남성 성매수자가 미성년자와 성매매를 한 것이 적발이 됐다고 하면은 남성 성매수자를 처벌해야지 된다고 봅니까? 아니면은 상황을 보고 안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까? 남성 성매수자 얘기하는 겁니다.
온라인상에서
예, 남성 성구매 남성에 대해서 처벌을 해야지 됩니까? 아니면 처벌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됩니까? 입장이요.
제, 제 개인의 입장입니까?
예, 예, 예. 네.
여성가족부의 입장입니까?
네.
그러니까 제,
아니, 저 후보자님 입장이요.
지금 저희는 그러니까 성매매 방지 처벌법의 기본 입장이 아주 충실합니다. 그러니까 성매매, 성매매, 성매매는 위법이고 또, 어, 성매매에 관여된 분들은 처벌해야 된다라는 게 기본 입장입니다.
예, 그 처벌 해야지 된다고 보는 거죠. 예. 그렇죠. 근데 그 저기 처벌할 수도 있고 처벌 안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러한 인식을 갖고 있는 것은 아까 일 분 그 그런 인식은 잘못된 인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 의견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타 후보나 타 글에 대해서는, 어, 저는, 어, 여기에서 발언하는 건 적절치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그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 지금 그거 왜 이렇게 답변을 회피하세요?
예. 예, 예, 아니 회피가 아니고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거는 이제 조금 그 상황에 적절, 제,
아니 지금 저기 여성가족부 장관 국무위원 후보자로서 답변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개인의 소신과 철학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그 소신과 철학에 대해서 다른 것에 대해서는 잘못했다, 다른 것이다, 나는 이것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소신과 철학을 말씀해 주시는 거지 다른 거 얘기는 안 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예, 예, 다, 다른 것에 대해, 예,
그러니까 다음 제가 삼 차 답변 때 다시 한번 정확하게 물어보겠습니다만은 답변을 정확하게 그때 준비하셔가지고 정확하게 하십시오.
네, 예,
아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정춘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 분.